너무 앞만 보며 살아오셨네. 어느새 자식들 머리 커서 말도 안 듣네. 한평생 저 자식 밥그릇에 청춘 걸고 새끼들 사진 보며 한 푼이라도 더 벌고 눈물 먹고 목숨 걸고 힘들어도 털고 일어나 이러다 쓰러지면 어쩌나. 아빠는 슈퍼맨이야 얘들아 걱정 마. 위에서 짓눌러도 티낼 수도 없고 아래에서 치고 올라와도 피할 수 없네. 무섭네 세상 도망가고 싶네 젠장. 그래도 참고 있네. 맨날 아무것도 모른 채 내 품에서 뒹굴거리는 새끼들의 장난 때문에 나는 산다. 힘들어도 간다. 여보 얘들아, 아빠 출근한다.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어느새 학생이 된 아이들에게 아빠는 바라는 건 딱 하나. 정직하고 건강한 착한 이 바르나 이 다르나 아빠보다 잘할 테니 학교 외에 학원과에 다른 아빠들과의 경쟁에서 이기고자 무엇이든지 다 해줘야 해. 고로 많이 벌어야 해. 니네 아빠한테 잘해. 아이들은 친구들을 사귀고 많은 얘기 나누고 보고 듣고 더 많은 것을 해주는 남의 아빠와 비교, 더 좋은 것을 사주는 남의 아빠와 나를 비교. 갈수록 싸가지 없어지는 아이들과 바가지만 긁는 안사람의 등살에 외로워도 간다. 여보 얘들아, 아빠 출근한다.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여보, 어느새 세월이 많이 흘렀소. 첫째는 사회로, 둘째 놈은 대학로. 이제 온 가족이 함께 하고 싶지만 아버지기 때문에 얘기하기 어렵구만. 세월의 무상함에 눈물이 고이고 아이들은 바빠 보이고, 아이고 산책이 나가야겠소. 여보, 함께 가주시오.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당신을 따라갈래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너무너무 항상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생신 축하드립니다.
외삼촌 할아버지 환갑 축하드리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사랑합니다.
외삼촌 생일 축하드려요.
삼촌 생신 축하드리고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laughs> 생신 축하드립니다.
우리 오빠 벌써 환갑이야? 아, 세월이 참 빠르네. 학창시절 결혼복 입고 학교 다니는 시절이 문득문득 생각나는데, 오빠 좋아하는 술 한잔 먹어가면서 축하해주고 싶은데 조금 아쉽네. 미안해. 그리고 많이 많이 사랑해. 우리 송간의 기둥 앞으로 행복하고 건강하고 꽃길만 콩당콩당 걸어요. 정말 정말 축하해요. 사랑해요. 하트 빵빵빵.
동생 벌써 환갑되었냐? 아유, 건강하게 잘 옳게 하고 재미나게 살고, 하연이, 지윤이 모두 건강해라. 아빠한테 잘해.
송소방,
환갑을 축하해. 앞으로도 건강하고 좋은 일만 있어. 사랑해. <laughs>
자기 생일 축하해. 환갑 축하해. 어느새 환갑이 됐다니 믿어지지가 않는다. 60년 동안 먹고 사느라 고생 많았어. 앞으로 남은 40년 동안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자. 사랑해. I love you.